예? 하스톤은 재밌어요. 돌게임은 안 해도 해봐요. 돈 좀 들어가는 거 제외하고는 재밌습니다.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지. 아니 잠깐만요. 아니! <laughs> 아 이번 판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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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때려쳐 때려쳐 쳐. 이러고 뭘 이기겠다고. 어 이 새끼야. 어? 야, 야, 야. 그렇게 사... 아, 야이 하니까 또 야이야. 아, 이런 몹쓸 개그만 생각. 아휴, 게임에 집중도 못하고. 아휴, 진짜. 에휴, 진짜 한숨만 나온다. 게임 실력에도 지금 한숨이 나오고, 실력에도 지금 한숨이 나오고. 아, 잠깐만요. 나 일격필살 <clears throat> 눌렀는데. 아, 진짜 선생님. 선생님? 나 일격필살 눌렀는데. 아, 그만 때리고요. 서, 선생님. 아, 진짜 이건 좀 너무했다. 아, 진짜로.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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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루! 아, 진짜! 안 돼! 편석을 바꿔서 혹은 정진을 하세요. 뭐 골드로 뭐 방파무공 절대 찍지 말고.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왜 그러냐면 저 그 개편이 되잖아요. 그 신분활동 개편이 되면 뭐가 달라지냐면 재료가 많이 풀려요. 그래서 제작을 자연스럽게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제작을. 그래서 가격이 또 내려갈 수도 있고. 아! 거기서 금강이.
공해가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교환을 했고, 지금 나는 정진하는 게 제일 베스트고, 돈 있으면 돈 있으면 무조건 정. 요새 악재가 겹치는데, 요새 무슨 악재가 겹치냐면 어제 귀속으로 제, 잘못 제작해가지고 돈 이빠이 날리고, 네. 하, 오늘 천하표행 못하고. 제비차기, 제비 일격필살 캐치, 난 런, 런 데빌 런. 십삼 초. 이거는 광폭화 돌면서 뭔가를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내일 구 패 찍으려면 적어도 십 위권은 유지, 유지해놔야 되는데. 오케이. 매칭이 너무 힘들어요. 음, 아재니까 아재 개그지. 모두 모였어. 지금 무슨 드래곤볼 마냥. 드래곤 찾아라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하늘차기가 나오고, 이 콤보가 끊길 그건데. 오케이, 콤보 끊겼고, 풀고 공중회피 썼고, 근데 순간적으로 아, 제비차기가 남았구나. 아, 도락서 도란맨. <laughs> 아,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 아, 잠깐만요. 아, 진짜로.
아, 이거 취형권 때 그냥 좀 도망갈걸. 일부러 좀 그거 기다리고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이제 제비차기. 하늘차기가 돌았다고? 아! 잠깐만요! 제발! 제발! 그러 너 우격다짐이 통일 상태가 아닌 거 알았잖아. 아, 이거 보-, 도망가서 메고해줄 경로 벌었어야지. 뭐 저런 이 새끼야. 뭔 제발이야. 아, 진짜 이거 게임, 이거 망게임임. 진짜로. <clears throat> 아, 진짜 이거 망게임 맞다니까요. 내가 해봤으면 이건 망게임 맞음. 어? 인생 참. 인생 쓰다. 아, 진짜 그렇게 한 번 지니까 멘탈이 찢겨버렸어요. 멘탈 잡자. <laughs> 멘탈 잡아야 돼. 버전에서 제일 좋은 건 신도가 맞아요. 이거 부정하면은 좀 뭔가 뭐라고 해야지? 그게 있지. 왜냐면 신도가 좋은 이유는 단 하나예요. 자기가 때리면서 탈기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다른 클래스들은 그게 안 돼. 예? 자기 탈기 시간을 끝까지 벌 수 있는 직업이 신도 하나예요. 그거 다른 직업은 그게 안 되는데 그 부분 때문에 신도가 좋아. 저는 좋다고 하는 거고. 예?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봐봐요. 매를 맞추고 나서 콤보를 이, 때리잖아. 그런데 콤보가 끝날 때쯤에 매를 다시 날려가지고 콤보를 이을 수가 있어. 상대방이 탈기가 진짜 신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맞아 죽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분명히 나는 탈기 끝날 때까지 시작을 매로 맞고 시작했는데 다시 매를 맞고 콤보가 이어지면 이게 신위 입장에서는 답이 없는 거지. 뭐 그 부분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오케이. 나 사실 팩이 없었는데. 팩이 없었는데 다행이고. 이러면 여기서 한 가지 플랜이 있어요. 여기서 활을 맞췄야지만 가능한. 아, 안 돼! 아! 아! 안 돼! 안 돼! 아, 방금, 방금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나 변신! 오케이, 자. 개방 사기. <laughs>